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강원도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가서 재밌게 놀아볼게요. <laughs> 안녕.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
그치? 언니는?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응.
우와.
우와. 그니까.
응. 아, 아, 어, 어. 손이 씻었어. 어, 어.
우와, 잘 나와.
이것도 해, 이것도 해야지.
딸기 여기다가 썰자. 내가 썰어줄게. 아, 언니가 썰게.
그렇긴 한데,
오.
그 옆에 자리 있는데.
그래? 마늘이랑 냄새가 대박.
오, 예쁘다.
여기는 아- 아직 많이.
접시 너무 예쁜디? 오!
아, 접시?
다르구나.
응, 다 달라.
아, 예쁘다.
귀엽지?
음.
안녕하세요. 강원도에서 고기만 삼십 년째 구우셨다고요?
예.
<laughs> 그러면 엄마 뱃속에서부터 고기 구우셨나요?
돼지고기.
<laughs> 우와, 목살에다가 지금 소금 치고 있어요. 음.
후추가 없어서 아쉽네요.
아, 그러네. 후추 가지고 올걸.
괜찮아요. 강원도라 가지고 신선해서 후추가 필요 없습니다.
네. 맞아, 맞아, 맞아.
있을 줄 알았는데 왜 없을까?
지금 그리고 이거는 재은이표 김치찌개. 마늘이 겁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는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야.
그래? 음, 여기다 마늘.
제 국적 검사 다시 해봐. 한국인 아님.
걔는 뭐 한국인 아니야.
아니, 지금 뭐 이렇게 마늘을. 음, 맛있겠다. 샹그리아 유학 다녀오셨다고.
어, 스페인 사람 현지 레시피입니다.
음흠. 우와. 음. 맛있겠다.
먹으면 돼.
샹그리아부터 김치찌개, 지 아버지가 해주신 밥, 그다음에 상추, 혜인이가 구운 고기, 지 어머니 고추각과 어, 누구네 집인지 모를 파김치와 <laughs> 사온 김치, 네, 그다음에 다혜 언니가 만든 샐러드까지.
이 동네 주민일 거야. 우와.
다혜 언니.
이것이 한국의 크리스마스다.
<laughs> 열정, 열정적인 그녀 사진을 찍는다. 항공샷이다. 그리고 그녀는 허리를 꺾었다. 디스크가 걱정되지도 않나 보다.
맛이, 맛이 있을까?
우와. 맛있을 것 같아.
맛있는데?
음.
음.
맛있다.
사이다 너무 많이 넣었다.
음.
와인 맛 안 난대?
아니? 난 그래서 좋아.
아이씨.
<laughs> 너무 맛있어.
밥도 먹어보자. 사이다 좀 덜 넣을걸.
음.
저거 더 넣지 말걸.
음.
맛있다.
맛있어.
음. 한라봉 씹힌다.
응.
음, 음,
음.
음, 김치찌개.
진짜 맛있다.
먹어볼까? 씨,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김치찌개 괜찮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그냥 이렇게 올리면 돼.
나도 밥에다가.
볶고 음.
나는 안 쓰긴 하거든? 언니 쓸 거면 써.
음, 음.
음, 음.
줄까?
아, 뭐. 아, 미쳤네, 샐러드? 아, 뭔가 향이 처음 먹어보는 향인데 익숙한 거.
음. 음. 음.
아,
어디 거야?
스페인에서 사왔어.
체리구나.
아, 어쩐지.
아치나타에서.
음.
그 귀한 걸.
혹시 뭔가 좀 신기한 맛이 났는데
음.
음,
뭔가 발사믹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어, 맵싹하네.
음.
음,
맛있다.
음. 이거 누군지 모르는 집 파김치.
<laughs>
잘라볼까 좀?
음.
괜찮아?
음, 양파 맛있다.
음.
음.
역시 양파도 구워야 돼.
기름에.
이다. 뚱땡이! <laughs>
뭐야? 야, 왜 이렇게 커?
그치?
괜찮은 거 맞아?
우와.
아, 근데 다 된 거 아니야?
뚱땡이. 어, 됐어.
그치?
이거 여기다 내.
원래 꽃이 나?
어. 뚱땡이 보러 와!
어, 금방 되네.
뚱땡이!
아, 찍어야지.
뚱땡이 보러 와.
완전 땡땡이다.
<laughs> 응. 뚱땡이 됐어, 이만한 게.
와, 뭐야?
<laughs> 웃기지?
귀여워.
대박이다.
아, 근데 다이제가 탔을 수도 있겠다.
우와.
아, 가이드는 안 넣어도 돼.
아, 초코가 안쪽으로 오게 하는 거잖아.
어, 어, 어.
그치?
너네가
우와.
뜨거워.
그러면 브리치즈.
이거 몇, 몇 도였어, 언니?
이거 백팔십 도. 아, 백오십 도다. 백오십 도에 십 분.
한 번에 먹는 게 낫지 않아?
뭐가 나? 어디 가봐.
한 장만 먼저 구울까? 저희 지금 참기름 넣고 절편을 굽고 있고, 절편은 대구에 있는 제 사촌 소영이의 시어머니가 지은 떡입니다. 잘 먹을게. 그 다혜 언니의 브리치즈 중간 점검.
음. 음, 어머, 꿀이.
오호. 어.
우와.
노릇노릇. 우와, 이거는 쑥절편. 브리치즈 아몬드 스모어 케이크.
이거 찍어봐, 다시.
귀여워요. 음. 그리고 <laughs> 사진 찍는데 열정적인 나의 친구들.
대박.
아까 내가 추가 올려갖고 왔어.
음.
우와.
음.
야, 진짜 따뜻하겠다.
음?
존나 따뜻하지 뭐.
음. 맛있어.
그거 서울에서 쓰고 다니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음, 맛있다.
음, 음.
음. 혜인이가 양말 가지고 왔어. 아, <laughs> 다섯 개네?
원하는 거 하나씩 갖자.
이것도 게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게임해야 돼.
어떻게?
<laughs>
루미큐브 있는데.
어?
루미큐브 하면 개오래 걸릴 거 아니야. 이거 한번 정하는데.
응. 어.
어, 루미큐브 한 판 할까? 난 좋아.
그래. 갑자기 시작된 그녀들의 루미큐브.
루미큐브.
루미큐브로 우리는 양말의 주인을 정한다.
양말 놓칠 수 없어.
근데 나 루미큐브 어떻게 하는지 까먹어서 모르는데?
아하, 쉬워, 쉬워.
어, 그런데 졸라 멍청이었네?
아! 아니야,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어.
그게 본다고 달라지지 않더라고.
어떡해, 고장났어.
의미가 없어. 아니.
<laughs>
어, 이제 끝났는데?
끝났어? 야, 시간 초과 너무 많이 하는데?
그래, 반칙이다, 반칙.
너 반칙이야.
<laughs> 어, 뭐야?
누가 밑장 빼기 했어?
야, 너 아니야, 너?
야, 너 나야?
너네. <laughs>
<laughs>
야, 밑장, 야, 여기야, 야!
합리적으로 이건 못한 거야.
야, 하나 더 있어!
야, 야, 더 찾아, 더 찾아.
하나 더 있어!
너, 너 깔고 앉은 거 아니야? 야. 야, 씨.
밑장 이렇겠네?
안 되겠네. 야, 깔고 앉았어.
은 무엇이 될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다 너무 귀여워.
따단 따다단 따다단 따다 따다
이것도 모래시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모래시계.
따다다. 옛날에 막 이런 거 있었잖아. 그 선택 두 개 하는 거.
저는
남색.
산타. 그녀의 선택은?
오케이. 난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 둘 중에 하나거든?
어.
음.
아, 조, 조심해주세요.
핑.
<laughs> 무 좀 안 옮게 조심해주세요.
그치? 뭐 할까? 뭐가 더 잘 어울려? 칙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것도, 아, 저 근데 루돌프랑 산타랑 한 장씩 하는 건 좀 귀엽겠다.
<laughs> 단호하네. 나랑 한 짝씩 해도 돼? 나 이 등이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얘가 처음, 처음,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어. 아이 언니의 선택은 과연?
언니 이거 두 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다 취향이.
달라.
어.
어.
언니 처음부터 걔네가 마음에 들었어?
아니, 얘랑 얘.
아하.
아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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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은데? <laughs> 너는?
나 아니야.
너도?
근데 나 이거 갈게.
그래. 너는 처음부터 뭐였어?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아.
나는 이거 할래.
아.
나는 빨간 양말은 안 신을 것 같아. 색이 각양각색이다.
응. <laughs> 밥 주세요, 스모.
스무 외교봐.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 선물 교환을 하겠습니다. 먼저 다혜 언니와 혜인이의 선물을 드리겠어요.
우와.
이거는 나의 선물.
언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안 돼, 야, 이거.
준비 못했는데.
아, 괜찮아. 오.
잠옷. 이거 입으면 돼.
아, 잠옷. 나 이거 입고 자야겠다.
예쁘다. 언니한테 잘
음.
어, 색깔이
어울린다.
음.
예쁘다.
둘이 똑같은 건데 색깔이 달라.
아, 그래?
음.
우와.
우와, 어, 이거 보들보들한 그거네.
음.
응.
오.
오, 셋.
아, 야, 야, 야.
아, 또 있어.
또?
응? 뭐가 많아?
이거 오늘
뭐야?
우와, 얘랑 세트네?
하라고.
아!
대박인데?
귀걸이야?
어, 귀지.
아, 응.
지금 해주세요.
어, 해주세요.
귀.
<laughs> 나 이렇게 잘한단 말이야.
아, 겁나 귀엽다.
이러고 출근해줘.
<laughs>
머리로 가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
짠.
아니, 다 알 것 같은데?
귀여워. 예쁜데?
아, 그래, 귀걸이.
이렇게 가야겠다.
아, 설탕이.
어.
어, 귀여워.
우와. 아, 이거 사진 골라달라는 게.
음.
아, 그리톡이야?
이거 동욱이랑 같이 하는 거지.
어. 어,
커플
우와.
어, 어.
맞지?
아.
아, 어, 아,
아니?
설탕이.
나중에 쓸 때.
어, 어, 어.
이거 너가 찍어준 거 아니야?
맞아.
설탕이?
맞아.
어, 어?
야, 더 귀엽다. 와, 몸빼야.
우와.
아, 근데 이거 너무 클 것 같아.
뭐야?
이게 들어가면
어,
음,
되니까.
목도리도 있어.
이렇게 세트야, 세트.
아, 아, 목도리?
대박 귀여워.
대박. 그 깔맞춤.
음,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잘 입힐게, 겨울에.
잘 맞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귀걸이일 것 같지 않아?
뭐야?
먼저 열어봐.
도, 금이면 좋겠어.
그래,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이거 먼저 봐도 돼?
뭘까요? 어, 아니야, 이거 먼저 봐.
아니야, 이거 잠옷 색깔 궁금했어. 아!
너는 이 색깔 좋아할 것 같아서 카키 샀어, 일부러.
와! 오!
야, 딱이다.
완전.
일부러.
아! 나도 있네?
어. 너는 이거 키티, 그리고 이거.
야, 색깔도 맞는다.
어, 일부러 맞췄어.
그니까 고마워.
나무 색깔로.
아, 진짜 웃겨.
아.
귀걸이 바로 착용해 보겠습니다.
네.
어딨어? 대박, 이게 뭐야? 이거 뭐냐고. 이게 뭐야?
뭘까요?
종이 아니야? 그냥 종이.
목걸이 팔찌?
맞추고 싶어.
내가 미리 얘기를 했었거든.
뭔데?
뭔데? 나한테 얘기했다고?
먹는 거야?
아!
이거 뭐야?
내가 얘기했잖아, 너한테.
컵라면 한 박스 교환권?
야, 내가 맞췄네, 종이. 종이 맞네. 내가 종이라고 했잖아. <laughs> 컵라면 한 박스 교환권.
야,
그거는 갖고 올 수 없어서 카톡으로
너무 웃기다.
아, 진짜 웃긴다.
보냈습니다.
알아서 배송 받고 미국 갈 때 가져가세요.
너 미국 언제 가?
아, 나 미국 곧 가지?
일월에 집, 시골집들이
아,
이거 왜?
선물이야.
아, 나 사야 됐는데.
초대해줘서 고마워.
왜 이런 걸 사줘?
센스가 없었네, 지금.
아니, 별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근데 뭐가 필요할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냥 골랐는데.
잘 쓰겠습니다. 집 써도 돼?
그러니까 나 준비 못 센스가
<laughs> 어,
집 써도 돼?
없었네.
어.
아, 혜인이가 지혜 집들 선물 사왔어요.
예쁘다.
향초, 향초.
아, 향초.
우와.
나 베르가모 좋아해.
오.
우와, 대박.
오, 냄새 난다. 오, 나와, 나와, 나와. 그건 뭐야?
음, 어, 냄새 좋다.
어, 얘도 냄새 나. 그거 걸어놔야겠다.
얘도 화실처럼 쓰는 건가 보다.
음! 오, 이거.
응.
아,
그건 모르겠어. 그 냄새가 뭔지 모르겠어.
약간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지 않아?
어, 약간 그래.
어, 그거 아닌 것 같아.
우와. 우와. 아, 이건 대박이야! 응.
앙금한 건가.
응.
그래도 다행이야, 눈이 와서. 진짜 눈 오길 잘했어,
응.
와, 진짜 많아.
너네 올 때.
응. 노래를 열심히 찾고 있는 김다혜 씨. 김다혜 씨는 오늘도 열심히 노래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 좋아 저 빛을 따라가 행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가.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 Give me a call, baby, baby. 매일 널 기다려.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어, 잘 나오겠는데?
아! 일단 현재, 현재 스코어 김혜인 꼴찌.
아, 맞네.
김다혜가 부릅니다. 체념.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혜인이 몇 점이었지?
혜인이 구십오.
구십오.
아,
아.
가지?
아!
와, 진짜 아깝다.
이렇게까지 최지혜 일 등, 고재은 이 등, 김혜인 삼 등, 김다혜 사 등.
오예.
선물 뽑자.
내가 일 등이다.
뽑읍시다, 뽑읍시다.
그래. 순서.
네가.
오! 지혜 거 골랐어.
오.
바로 뜯으면 돼.
어? 뜯어?
어, 뜯으면 돼.
아, 뜯?
그게 뭐야?
아, 그 에너지 샷, 이뮤 무슨 비타민 이런 거 아니야?
헐, 필요한 거네?
저게 만 원일 리 없잖아.
아, 그럼 다른 거야? 아, 안에 다른 게 들었네.
아!
아,
아.
뭐야!
뭐야.
아, 나 이거 뭐야?
귀여워.
뭐야?
어? 저거 식탁보지?
어.
아니야, 저거랑 같은 거 아니야.
아, 그래?
너무
테이블 매트.
오.
예쁘다. 내가 뺏어야겠다.
아.
내가 고민을 했어. 쓸데없는 걸로 하게.
너무 쓸데있는 건데?
아니, 하나만 주면 쓸데가 없잖아.
이거 뭐야? 타투.
아, 쓸데없는 거 저기 있네.
뭐야? 조명나무투 진짜 하기 싫다.
몰라, 주희 뭐야?
난 이거.
내 거 아무도 안 골랐어.
그래, 그 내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봐봐!
저기도 뭐가 있다.
보여줘, 보여줘.
저기도 뭐가 있다.
대박이야.
봐봐.
대박이야.
대박이야?
어!
와! 와, 미쳤다!
이거 딱 만 원이라고.
와, 미쳤다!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게 얼마인지 몰라.
야, 씨, 이거 미쳤다.
얼마인지.
꼼꼼하게 됐다.
꽁꽁 싸맸네.
어.
어, 잠깐만, 씨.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어.
저 열무비빔밥갱 친구들하고 이제 크리스마스 맞아가지고 연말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선물을 포장해 볼 건데, 저 포장을 하려고 다이소에서 이렇게 쇼핑백도 사왔고, 그다음에 선물도 시켰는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그 쓸모없는 선물 사기를 했고 예산은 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선물을 구천칠백 원 주고 카카오에서 사고 쇼핑백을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이거 강아지 인형인데 되게 억울하게 생긴 인형이랑 이거 선글라스가 같이 있는 세트거든요. 그래서 어떡해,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기분 나쁠 것 같아. 그래서 이것도 베고 잘 수도 있고 집에다가 둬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싸볼 건데 쇼핑백이 어떻게 잘 맞네? 아, 이렇게 이상한 안경이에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보려고요. 선글라스 넣고 이것만 잘 봉해가지고 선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받게 될지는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나 뭔지 알 것 같거든? 근데 너무 사실적이라 좀 징그럽다, 이거.
봐봐.
뭐야?
내가 너한테 디엠 보낸 적이 있어.
뭐야? 뭐야?
내가 너한테 디엠 보낸 적이 있어.
야, 너 잘 어울린다.
어.
야, 이게 더 좋다, 이게.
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야, 내가 이거 무섭다고 했잖아!
무서워.
너가 받을지 몰랐지?
내가 무섭다고 했잖아, 이거!
아무도 안 뺏어가면 너 거야.
너가 받을지 몰랐지?
<laughs> 언니는 이거 가져가도 되고 뺏어도 돼.
이거 뺏어줘. 언니, 설탕이랑, 설탕이랑 놀게 해줘.
어? 아니야, 아니야. 설탕이 있어서. 우리 집에 설탕이가 있어서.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 분. 선물을 포장해 보려고 합니다. 선물은 바로 김장조끼인데요. 엄청 큰 김장조끼.
오, 한 봉지에 쏙 들어가요. 누가 받았으면 좋겠냐면은 지혜랑 재은이한테는 조금 클 것 같기는 해가지고 다현이가 받으면은 좋겠기는 한데 이거를 잘 입을 것 같은 사람은 또 다현이가 제일 잘 안 입을 것 같아. 결론은 누구한테 가든 아무도 못 입게 되어 있다. 그래서 포장 끝! 내일 한번 잘 줘보겠습니다. 안녕.
어차피 이거 내일 눈 많이 오면 다 젖어.
방석인가?
열어봐.
아?
설탕이랑 커플로 입으라고 그 조끼지?
똑같은데?
커플룩이야, 커플.
아, 귀여워.
아. 언니 입어줘.
귀엽다. 마음에 들어.
입어줘.
어.
오!
와, 근데 잘 어울리겠다.
우와.
오!
어, 딱딱인데?
옷이 근데 예뻐.
어,
어, 잘 어울리는데?
어.
괜찮아?
어.
잘 어울리는데?
어, 잘 어울리는데, 언니?
저거 왜 잘 어울리지?
어.
뭐지? 이거 왜 잘 어울려? <laughs>
너 이것만 보고 씨발 생선이야?
너네들 앞에 있으면은 도둑 안 들어.
어, 생선 같아.
그래, 그래. 집 지키게 해, 강아지.
강아지인 줄 알고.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는데 얘가 어떻게 집을 지켜?
이거 근데 진짜 멀리서 보면 진짜 갠 줄 알겠다.
어.
나도 이거 본 적 있어.
이거 세, 이거 세워놓던데?
카카오 선글라스에서. 그래, 그래, 맞아.
세워놓던데?
야, 진짜 개 같아.
봐봐.
어머, 아, 진짜.
어머, 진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만들었구나.
야, 근데 잘 어울린다, 여기랑.
너네 아버지 좋아하시겠다.
아니, 아빠 진짜 놀래가지고 시겁해서 못 한대.
야, 진짜, 진짜 강아지 같아.
어!
아직 몰라 조금 더 기다려. 진짜 사랑한다면 조금 더 참아주겠지.
강렬한 키스를 보는 김혜인.
아, 그걸 왜 찍냐?
<laughs>
진짜 남자도 저 여자를 좋아했던 거야?
미역국 끓여볼게요. 기름을 조금 붓습니다. 참기름도 조금 부어줘요. 소고기도 넣어줍니다. 같이 넣고 볶아줘요. 소고기 다시 달에 넣어줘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대박이다, 야.
음, 맛있어.
그러니까 진수성찬이다 진짜.
너무 녹는다.
음, 맛있다.
음.
미역 잘 끓이네, 쟤.
음.
<laughs>
미역국 레시피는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음.
<laughs>
아, 놀래라.
왜?
왜? 저렇게?
어. 존나 사연 있어, 얘가.
너무 불쌍하게 쳐다봐.
이거 너네 집 시그니처 아니야? 얘 이름 뭐야?
몰라, 네가 지어준 거야. 땡칠이.
땡칠이요?
그래, 너네 아버지 좋아하시겠다, 그치? 슉!
약간 들켜 모르겠어.
예! <laughs> 옆에 다른 친구 하나 올려도 되나? 야, 두 장으로 끝내버릴까봐 귀찮은데. 아닌가? 안 되겠다. 크기가 옆에 친구한테 피해를 준다. 와, 지혜가 준비한 겨울 열매 머그 세트. 거북이. 그녀는 거북이였다. <laughs> 아, 예쁘다.
아, 이거 예쁘다.
응.
아,
근데 너무 달아서 나도 커피 마시, 아, 나 티 가지고 왔으니까 티 마실래.
응.
씨는 차를 말고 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W지.
여기 좀 털어주라.
어, 나 물 좀만 더 주라.
여기 앉아, 여기 의자 멀쩡해.
아. 먹을까?
응.
케이크.
응.
<laughs>
겁나 귀여워. 둘 다 펭귄 같아.
착장은 혹한기 훈련인데 여긴 너무 우아해.
진짜 혹한기죠? 추워가지고 손 못 내놓고 <laughs> 저러고 먹어.
이렇게. 와, 야, 너무 맛있겠다. 어떻게 물량을 이렇게 많이 찍는데 잘 잡았대?
그러니까.
맛을 봐야 물량이 맞는지 알아.
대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색깔만 봐도 알아.
맞아.
맛있겠다. 라면을 배분하고 있는 김혜인의 모습. 그리고 밥. 맛있겠다. 그녀들은 열심히 라면을 풀고 있어요.
주세요.
응, 맞아.
제가 끓여준 라면 잘 먹겠습니다.
면도 잘 익었고.
<laughs> 혜인이 나온다. 라면 먹방.
음.
야.
너무 옷이 파인 거 아니야?
누구?
빨간 사람.
일, 그거 일부러 그런 옷 입은 거지.
여기는 그러려고 나오는 거잖아.
맞아. 여기 다 몸매 자랑하려고 나오잖아.
음. 그러네.
<laughs> 언니 고라니 같다. <laughs> 야, 고라니 어떻게 한다고?
그러니 이러고 이상하게
귀여워! 귀여워! 왜? 미끄러워?
안
어떻게 나? 어디 가세요? 집에 가세요? 혼자 오셨어요?
네.
아, 정말요? 저도 혼자인데.
어, 같이 가실래요?
같이 가실래요? 네.
둔내역을 출발한 우리 열차는 청량리역을 거쳐 서울역까지 운행하는 케이티엑스형 팔백이십이 열차입니다. 쾌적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해 항상 말씀드립니다.